자, 오 번 한번 해볼게요. 탄젠트 세타가 사분의 일일 때 사인 이 세타의 값을 구하는 문제죠. 자, 사인 이 세타는요, 이배각 공식에 의해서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탄젠트 제곱 세타 플러스 일은요, 언제나 시컨트 제곱 세타입니다. 이거 외워두세요. 그러면은요, 탄젠트 제곱 세타가 사분의 일이니까 십육분의 일, 사분의 일의 제곱 십육분의 일 플러스 일이 시컨트 제곱 세타입니다. 따라서 시컨트 제곱 세타는 십육분의 십칠이죠. 시컨트 제곱 세타는 시컨트가 코사인의 역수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이 십육분의 십칠이죠. 따라서 코사인 제곱 세타는 십칠분의 십육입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가 얼마예요? 이것도 외워둬야죠. 일이에요. 그쵸? 그래서 사인 제곱 세타는 코사인 제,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는 십칠분의 십육이었죠. 일 마이너스 십칠분의 십육이니까 십칠분의 일이 되겠네요. 됐죠? 그러면 우리가 찾는 탄젠트, 탄젠트 세타가요. 탄젠트 세타가 네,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죠. 얘가 사분의 일이니까 양수예요. 즉 사인 세타하고 코사인 세타하고 같은 부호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사인 이 세타 값, 이 사인 세타, 사인 이 세타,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양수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제곱을 한번 해보죠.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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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다 들어가네요. 다시 쓰면 네 배의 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곱 세타 구해놨어요. 얼마입니까? 십칠분의 일이었죠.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세타는 십칠분의 십육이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십칠의 제곱분의 육십사의 육십사니까 팔의 제곱이죠. 다시 쓰면 십칠분의 팔의 전체 제곱이에요. 따라서 사인 이 세타는요, 십칠분의 팔입니다. 자, 그래서 몇 번이죠? 이 번이네요. 자, 이해하셨죠?